당신이 기적의 주인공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옥화 목사님 집회 일정을 공지하여 드리겠습니다. 사월 사일 목요일부터 사월 육일 토요일까지 안산 예정교회에서, 사월 칠일 주일부터 사월 팔일 월요일까지 사단법인 한국기독교 여성 부흥협의회 부흥집회가 엘림선교교회에서 있습니다. 사월 십일일 목요일부터 사월 십삼일 토요일까지 서산 생명샘 수양관, 사월 십팔일 목요일부터 사월 이십일 토요일, 사월 이십오일 목요일부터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 또한 서산 생명샘 수양관에서 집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사월 이십팔일 일요일부터 사월 삼십일 화요일은 김제 시온성교회에서 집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